입어주세요.
사이즈가 딱 맞는데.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중삼이요.
턱 좀 더 들고 유니폼 가려고 봅시다.
얼굴이 조금 부은 것 같아.
둘, 셋.
부끄러워.
몇 년생이지?
그러니까 이거 좀, 조금 좀 예쁜데.
칠십. 아,
아니 너무 부끄러운데요. 카메라 이게.
이거 그냥 딱 생각나네.
뭐야?
벨- 벨트 좀 보이게 해야 돼.
고등학교 입었던 선글라스 진짜.
어. 아, 벨트 좋아.
그 나온 거 반반 잘라가지고 막
어, 좋다. 카메라 한번 보고. 고개 보여주세요. 턱 더 들어서 거만하게 한번 해보고.
바꾸시, 바꾸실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어, 이거
요즘 갑시다.
네.
이건 이천이 년 최성면 옆에도 한번 보고. 옆에 한번 보고.
너무 부담스러워.
포즈 갖고 오세요.
이쁜.
다시 카메라 한번 보고. 이제 옆으로 옆으로 좀 더.
아, 저 그거 유니폼 입고 싶었는데. 이천십칠 년도 거.
카메라 한번 볼게요. 고개 좀 더 들고.
저 육 학년 때 그거 입었거든요.
그 주머니에서 하면 응.
조나탄. 제일 좋아하죠.
그러면
오?
꽉 쥐어, 꽉, 꽉 쥐어.
조나탄이구나.
주먹 주먹
조나탄.
꽉 쥐어야지. 주먹 쥐어야지, 주먹.
난 진짜 쟤 찍었지?
손 더 들고.
그래요.
오케이.
이거 놓고 가? 네, 놓고 가.
안, 안 친해요. 안 친해, 안 친해.
어, 살짝 그지?
오,
좋아, 좋아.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어, 야, 야, 돈 있냐? 어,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때, 이때 핸드폰, 예. 투지, 투지 폰 쓸 때. 전화해요. 그래, 햇빛 쳐줘, 햇빛 쳐줘도 아니구나. 고개 살짝 더 옆으로.
잘 어울린다.
그대로 턱 밑으로 한번. 어. 귀엽게, 오케이. 입술 윙크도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끝.
옆에서 한번 보고.
숫봉. 숫봉이 차로.
시선 해치 한번 보고.
숫봉.
백지훈 아니야 지금?
네. 뭐 제가 본 건 아니지만.
맞네.
어.
비주얼, 비주얼 때문에 맞춰줬네.
네? 비주얼이요?
사람, 어.
<laughs> 저, 저, 저 비,
아무나 백지훈 유니폼 입는 게 아니야. 보면은 비주얼이 되니까 입힌 거지.
저 비주얼 담당이 아니에요.
저기 입어야 돼요? 멀리 보면
네, 메이크업, 메이크업. 최근에 해가지고. 어, 왔네.
위험하다.
아니 머리 머리만 안 감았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머리는 그냥 물 물만 좀.
예, 괜찮아요.
지금 지금 영상도 같이 좀 당기고 살짝 뒤로 와요.
어, 네. 너무 예쁜데요. 레전드. 제가 입어도 되는지.
밑으로 와요. 오.
느낌 있어.
고개 약간 더 숙이고. 어, 허리.
그죠. 영광이에요.
예, 옆에서 옆에서 자, 누가 불렀어. 어. 그 머리 만지다가 누가 불렀어. 누구죠? 미, 민호? 칼. 어, 표정 한번. 어. 한 번. 하나, 둘.
아, 저 근데 여기가 지금 여기 좀 여기가 지금 좀 작아지고 좀 빨개져가지고 다음에 다음에 하겠습니다. 가리 가리. 유니폼들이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뭐 여러 가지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니 뭐하냐?
멀리 한번 볼게. 멀리 한번 볼게.
태어나기 전이네.
소품이 있을까요?
이게 좀 무겁다. 무거워. 이거 이거 어떻게 뛰었지?
자,
이걸 못해?
턱도 다 들어볼까요? 옆에서 한번 보고.
머리 이쁜 게 아니라 방금 씻고 왔어요. 감고 왔어요. 저 밑에서 씻을 때 만났어요. 컨셉이야, 컨셉 참.
선생님.
입만 열면 구라.
여기 하나 땡기는 느낌이야.
시선 옆에 한번
저희 직원 좀 잘 챙겨줘요.
팔짱도 한번.
네, 아, 네. 맞아요. 누가 말했어요? 난 말한 말해 언제? 아, 그렇구나. 지원 잘 챙겨줘 진짜. 제가 아는 지원이는 올라와도 약간 시크하게 약간 그냥 세리머니 안 하고 그 있죠. 좀 늘 이랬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데 갑자기 뭐 포효하고 난리법석 치더라고.
형 눈 아파? 데니스 아들 알죠? 데니스 아들 알아요? 니키타라고 있거든. 니키타.
맞아, 니키타 아들.
네. 걔도 우리 나 메탄종 때 같이 훈련했어.
어, 진짜? 걔 나중에 상암인가 어디 가가지고
상암 갔다고요? 아, 그래.
반대 이, 반대 이쪽 이쪽으로 하고. 오케이.
제로 two로 한번 가봅시다.
아.
네. Twerking 안 할 거죠?
아, twerking 안.
어, 나중에 열 걸
됐어, 됐어. 끝.
네.
이렇게? 네, 네.
예?
네. 하나 주세요. 어, 원지 원지도 이쪽 손까지.
이랑 안 보이는데 형님.
야, 똑같이 봐. 같이 봐서 해야 돼.
네, 하나. 하나, 둘.
어,
저요?
오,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뒤로 한번
다 이쁘다, 진짜.
어, 그런 느낌.
어.
에?
마침 또.
야, 대원수.
미담, 미담 방출하란 말이야.
미담이요? 어제 형님께서 아주 골프 회식 맛있는 삼겹살을 쏘, 싸주셔가지고.
예, 갈게요.
이분데요. 계세요, 이제.
뽀뽀 한번 해주세요. 다시 카메라 한번 보고.
문제 센 거잖아.
네?
어.
네.
아도, 아도.
이뻐요? 난 저거 제일 이뻐.
어, 저 진짜 잘 봤네. 가고 싶어?
진짜.
옛날에도 이런 게 있었구나.
예쁜데?
나는 지금 내 거울이 없어서 어떻게 생긴지 몰라요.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포즈 한번 해볼 거예요.
음, 저, 저도 한번.
민준이가 해야죠.
아, 아, 이 유니폼 아니구나.
왜요? 그게 뭔데요?
이거.
나만 이런 곳이지?
형님, 저는 어떡해요?
오, 강타, 와이씨.
어디 한번 쪼그려 앉아볼게.
자바 아니야? 어.
어, 좋다.
오. 야, 아이돌처럼 해봐.
너무
케데헌처럼 요즘에. 소다팝 이런 거 틀어줘야 되는 거야. 네.
재밌었어요. 너무 금방 끝나서 아쉬울 정도.
그 밑, 밑으로 그게.
근데 이쁜 이쁜 것 같아요. 약간 희귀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좀 다르잖아요, 저런 색깔이랑.
아까 그치.
아니, 이건 이미 있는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시선 옆에 한번.
그쵸. 근데 워낙 옛날 거라 새롭네요.
저 십사 년도
십사 년도요?
너무 어깨에 올리니까 주머니.
그 첫 유니폼.
그땐 전 축구 안 할 때.
꼬맹이네, 꼬맹이.
네, 그때 초 이 학년이었습니다.
막내죠. 근데 몸이 막내가 아니어서 덩치가 제일 커가지고 진짜 많이 먹어요. 어제 회식했는데 못
네?
이제 다섯 명에서 십육 인분.
십육 인분
어, 멋있다.
선생님, 중학교 때는 몰랐는데 크면 클수록 대단한 선수였구나 라는 걸 알고 빌드업도 선생님 덕분에 많이 배워서 기본기랑 아직까지도 감사한 스승님 중 하나입니다. 첫 지도자 하실 때 제가 첫 제자여가지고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병재.
얘 소품 하나 뭐 볼까요?
우산 하나 들어갈까요?
우산? 오, 괜, 아, 아, 느, 느, 괜찮았다. 느낌 괜찮다.
보조개 좀 더 보여주세요.
방해, 방해되니까 이제 가주세요.
뭔가 뭔가 느낌 있다.
그 상태에서 고개만 이렇게
<laughs>
진짜 좀 이상한 거 시키. 오케이, 하지.
안 나가?
아니, 왜, 왜? 자, 마, 마셔라. 진짜 잘생겼다.
미치겠네. 쪽 빨아주세요. 뒷점 한번 줘볼까요?
확실히 레트로가 느낌이 있네요.
어. 예, 하나. 살짝 한번 한번 잡아볼까요?
저희 유니폼 안 입은 게 있나요? 다 입은.
난 그냥 이거 입고 싶어.
네.
예, 오, 컨셉 좋았다. 어, 그래, 좋아, 좋았어.
무릎 조심, 무릎.
야, 복근 한번 보여줄까, 복근? 복근 없어요. 없어?
볼에 손 한번 대볼까요? 좀 더 귀엽게. 네. 이쪽 이쪽 손 대고 이렇게요? 아, 반대손. 네. 야오 한번 할게요.
야오.
네? 저 원래 잘 어울려요, 파란색.
눈만 카메라 볼게요. 씩 한번 웃어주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어, 지목이 안 오네?
오케이.
심심하니까 지목이 오라 해야지. 네.
네, 어, 그 신발 좀만.
그렇지. 예. 오.
어, 지현이 형 저거 멋있다.
어, 나 찍어야겠다.
좋다. 이제 저거 멋있다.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네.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좀 더 숙여볼까요? 활짝 한번 웃어, 웃어주세요. 아이, 귀엽다. 오케이, 됐습니다.
야.
고개 살짝, 그, 살짝 해볼까요? 네, 좋아요.
예. 좀, 좀 앞으로, 좀 앞으로.
후 한번 해주세요.
후.
제 거 옷이 없어. 뭐 어떤 사진이요?
너 거 몇 개 찍어놨어.
감사합니다. 어, 찍었어?
어? 그냥 좀 찍었어. 근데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상하다 싶으면 좀 앞으로 오라고 그래.
네? 아니, 아니요. 지금 제가 저 진짜 다음 주부터 할게요. 진짜 여기 지금 엄청 빨개요, 진짜. 아, 머리 안 감았어요. 아니, 저 그 물만 묻혔어요.
밥 먹었어요?
네. 네.
여기 김두현인데 조금만 가져서 김현으로 한번.
오.
이렇게요?
네. 그 고개 좀만 더 옆으로. 표정, 표정이 갑자기 변해. 얼굴 옆으로 한번.
이렇게요?
네. 네. 손가락 한번 맞대주세요.
맞아요 이거?
네. 네.
현이가 좀 살짝 뒤로 가라. 너 호강이가 좀 앞으로 나가고.
내가 앞으로?
어, 그거 그때.
네.
이거 맞아요?
네, 좋아요.
네네. 저 호강이가 입고 있는 거? 여기 그 하우젠. 진짜 그때.
옆에 한번 나도 잘 모르겠어.
모르겠다. <laughs>
이거 맞아요?
괜찮은데?
나쁘지 않네.
어, 그지?
네.
영학이 형 입은 유니폼 좋았어요. 좀 영광이었어요.
이거 제일 맡겨놨던
손, 손 한번 깍지 한번
이렇게.
옷이 좀 이상한데.
깍지.
무슨
우산이 다 있어.
아, 이게?
어, 우산, 우산, 우산 귀여웠어.
오케이. 어, 그 정도.
어, 약간
머리, 머리로. 머리 위에 한번 써주세요.
또 집이야?
또 지금.
어, 어, 좋다, 좋다.
어, 멈추, 어.
아니 좀 이상한데 이거.
아, 그냥 야, 야, 야. 이상해도
이상하면 안 돼. 네. 좀, 좀만 더 들어주세요. 오케이.
잠깐만.
What is this?
오케이.
Change the
우산.
러시아 올림픽 대표였어. Russian. The one also national team.
Good.
Permesso que já vai ser vocês e na medalha russa, qual a sua sensação?
É uma honra é, poder vestir essa camisa que, que fez tanta história aqui, que conquistou títulos. Estou é, muito feliz, é, espero poder trilhar esse caminho aqui. Eu sei que é uma longa jornada, tá só no começo, mas, mas espero poder vivenciar isso aqui também com todos vocês. Então eu estou muito feliz, é uma gratidão enorme poder fazer parte disso e poder, né, comemorar dessa forma, a gente poder retribuir e fazer um catálogo legal aí com, com as fotos.
I saw some very nice designs, and I think these uniforms, uh, there's a lot of pride and history behind, so it was nice to see them and to wear them, and I hope we can also write history in the season.
Touch your new hair. Yeah. Yeah, one, two. Look here.
어, 이쁘다. Good.
Você estaria como? Agora tá machucado, claro.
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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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 é, quando lançar esse vídeo, eu acho que certamente eu estarei já de volta ao campo, estarei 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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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ltando de, da minha lesão, né? Tô, tô me preparando agora para fazer uma cirurgia é, depois de amanhã, é, mas vai dar tudo certo. É, é, tô muito confiante na cirurgia, é, espero ter uma boa recuperação e em outubro eu estarei em campo é, comemorando esses trinta anos.